일요일 오후부터 월요일 정오까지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특히 남부와 제주를 중심으로 최대 80mm까지 많은 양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먼저 전반적인 낚시 지수입니다. 해황이 다소 거친 만큼 대체로 매우 나쁨 지수가 많아 보입니다. 대부분의 해상 바람이 강하니까요. 출조는 자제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자세한 포인트별 지수 알아봅니다. 서해안은 가거도, 상왕등도 매우 나쁨 지수 보입니다. 최대 파고 1.8m로 출조는 힘들겠습니다. 나머지 세 포인트도 바람이 강해서 나쁨 지수 예상합니다. 다음은 남해안입니다. 모든 포인트 출조가 힘들겠습니다. 신지도는 나쁨, 그 밖의 포인트들은 매우 나쁨까지 격상하겠고요. 초속 19m까지 강풍이 불 것으로 보이는 만큼 위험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동해안 역시 출조 불가능합니다. 일단 물때가 좋다고 해도 바람이 초속 18에서 19m로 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 출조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동해안은 당분간 너울성 파고의 위험이 높겠습니다. 마지막 제주권입니다. 추자도와 성산포는 나쁨, 서귀포는 매우 나쁨 지수가 되겠습니다. 역시 강풍이 불겠고요. 초속 15에서 17m로 큰 나무 전체가 흔들릴 정도 예상합니다. 비가 그치고 날씨는 점차 포근해진다고 하니까요. 시작되는 한 주도 기분 좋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